네, 땅집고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네.
네, 먼저 리얼터분 본인 소개랑 그 공인중개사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대치동에서 롯데캐슬 이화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은재민이라고 합니다. 그 저희 사무실 위치가 선릉역하고 삼성역하고 거의 중간에 위치를 해 있어요. 근데 제가 조금 이따가도 설명을 한번 자세하게 드리겠지만 삼성역이 지금 서울에서 가장 큰 호재로 잘 알려져 있고요. 저희는 이 삼성역에서 가장 가까운 아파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오늘 소개해 주실 단지가 이 대치동 롯데캐슬 아파트인데, 먼저 이 아파트에 대한 간단한 현황을 한번, 아파트 개요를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 롯데캐슬 아파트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세 개 동, 단지는 굉장히 작아요.
네,
백사십이 세대밖에 안 되고요.
백사십이 가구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 년 팔월 달에 준공이 되었고요. 롯데캐슬 아파트라는 프리미엄 브랜드를 롯데건설이 처음으로 사용한 아파트가 여기 대치동 롯데캐슬 아파트고요. 면적은 여섯 개 평형으로 돼 있는데 가구 수가 적게 돼 있어서 실거래도 많지 않은 아파트입니다.
이 일대 좀 교통 여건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뭐 말할 필요 없이 최고의 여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지금 보시면 롯데캐슬 아파트에서 바로 요 테헤란로까지 거리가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거리면 될 것 같고요. 더블 역세권인 선릉역, 선릉역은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마찬가지로 거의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요 위치 삼성역까지도 도보 한 십 분 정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기 주변의 학군이라든지 뭐 학원가 이용은 좀 어떻게 가능, 이용이 가능한지 설명해 주시죠.
네. 학교는 정말 국가대표급 학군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휘문고 현재 자사고인데 휘문고, 단대부고, 경기고, 진선여고 이렇게 쭉 돼 있고요. 중학교는 대명중학교나 휘문중학교 그리고 진선여중으로 진학을 하고 있어요.
아, 거기가 다 배치가 가능한, 아,
예, 예, 다 가능한 위치입니다. 어, 그리고 학원은 추산으로 한 천 개 정도 대치사거리 중심으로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치동 학원의 진가는 큰 학원도 물론 많이 있지만 학생의 맞춤형으로 이렇게 그 컨설팅이나 어, 수업이 가능한 그런 작은 학원에 대치동 학원들에서 가장 큰 장점이 있다고 보고요.
대치동 같은 경우에 지난해 유월이었나요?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인 동 중에 하나인데, 강남권에서 현재 동향이 좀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네네, 네네. 작년 유월에 토지거래 허가제로 묶였고요. 그리고 이제 십오억 이상 아파트 대출이 규제가 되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를 받으려면 이제 실거주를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십오억 이상이라서 대부분 다 대출이 안 나오고, 그래서 본인이 다 이제 완납을 하고 실거주 하는 분들만 이 아파트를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좀 상대적으로 거래량은 많이 줄었고요. 매수 세력도 많이 줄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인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가격은 하락하지 않고 보합 내지는 약간 조금씩 상승하는 강보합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무엇보다 삼성역 호재를 주민들이 좀 이제 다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은 잘 안 나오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임대차법 개정으로 원래는 이제 대치동에서 학교를 이제 대학교 진학을 하고 나면은 많이 이사들을 가셨는데 임대차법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이사를 잘 안 가요. 학교를 가도 이제 한번 갱신을 할 수 있으면 오 퍼센트 이내에 갱신하고 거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월세 매물이 많이 안 나오고, 그래서 전월세 난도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음, 뭐 가격은 최근에 아까 뭐 강보합 정도라고 하셨는데 최근에 가격대는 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네. 가격은 지금 사실은 이 아파트가 실거래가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아마 케이비 시세나 이런 거를 보면 많이 실거래가 없기 때문에 많이 안 올라와 있을 건데, 저희가 이제 대략 주변 대치 현대 아파트나 포스코 더샵 아파트랑 비교를 했을 때는 그래도 평당가 한 육천 정도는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봤을 때 강남구의 아파트 평당가가 지금 육천사백만 원이고요. 그리고 대치동은 한 칠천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이게 중대형 아파트인 걸 감안을 했을 때도 상당히 아직 저평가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포스코 더샵이 최근에 한 삼십억대 오십삼 평이 그렇게 거래를 되고 있고, 롯데캐슬은 최근에 거래가 없었지만 그 기준으로 이제 평형대가 낮아지면서 네, 평당가는 더 올라가서 이렇게 삼십 평대 이상은 대치동은 지금 음, 이십억 이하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이제 임대차법 개정으로 인해서 전월세 매물이 없고 뭐 전월세 거래도 좀 뜸한 상황이다.
네, 네,
뭐 그건 사실 이 단지뿐만 아니라 약간 서울 전역에 걸쳐 있는 현상인데,
맞습니다. 동네마다 약간은 시기가 다른데 저희 대치동 같은 경우는 십이월부터 일, 이월 거쳐서 일 년 전월세 이사의 한 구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특히 이제 휘문고가 십이월 달이나 일월 달에 합격자 발표가 나면 전세는 나오면 바로 계약이 되는 그런 시장이에요. 근데 올해 올 시즌에는 전월세 매물이 거의 없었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거래 자체도 없었고 전월세난이 굉장히 심각했는데, 이제 저희가 일, 이월 이사 시즌이 지나가고 이제 삼월 달이 되면서 손님도 많이 좀 줄어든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관련된 이슈라든지 투자 가치 측면에서 어떤 점이 좀 뛰어나다고 생각하는지.
네네. 음, 저는 이 아파트가 아직 그 많이 저평가돼 있음과 동시에 많은 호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예를 들면 삼성역 개발 같은 이런 어마어마한 호재가 예산만 대략 일조 삼천억 원인데, 그래서 삼성역 개발을 대략 보시면 저는 이 지하에 복합 환승센터가 되고, 그리고 이제 지상에는 이제 잔디광장이 들어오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될 점은 잔디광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도를 한번 보시면 여기가 이제 삼성역이고요. 그리고 봉은사역이 있습니다. 여기 중간 요 거리만큼의 예, 예, 이게 지하로 들어가고 잔디광장이 만들어지는 상황이거든요.
거기가 영동대로죠. 네.
광장을 이 사진으로 조감도를 보면은 이렇게 널찍하게 되고, 이 광장이 광화문 광장의 한 일 점 오 배 정도 되고, 저희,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롯데캐슬 아파트에서 이 잔디광장까지 도보로 한 십오 분 이내면 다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삼성역을 중심으로 이렇게 거리를 보면 롯데캐슬 아파트는 팔백 미터 안에 들어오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삼성역에 다 둘러보아도 팔백 미터 안에 들어온 아파트 없어요. 그래서 삼성역에, 삼성역의 호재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큰 호재를 누릴 수 있는 아파트는 대치동이고, 대치동 롯데캐슬 아파트와 포스코 더샵 아파트다.
어,
이렇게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에 못지않은 어마어마한 호재들이 이제 지티엑스 에이 씨 노선, 그리고 이제 지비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는 호재가 휘문고 호재가 있어요. 휘문고는 이제 그 작년, 작년에 이미 그 자사고 지정이 취소가 됐고요. 근데 휘문고가 현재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학생은 이, 어, 자사고로 이제 입학 전형을 했고요. 근데 행정소송을 이제 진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그게 시간이 좀 걸릴 거지만 이제 일반고로 전환이 언젠가는 될 거거든요. 그러면 이 롯데캐슬 아파트에서 휘문고까지 거리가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그러면 이제 자사고는 이제 먼 지역에서 오는 학교였지만 휘문고 같은 명문 학교가 가까운 곳에 있는 일반고, 일반고가 되기 때문에 가장 큰 호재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게 롯데캐슬 아파트고요.
대치동 롯데캐슬 아파트의 뭐 이런 꿀팁 같은 것들 좀 조언해 주실 게 있나요?
네. 네, 대치동은 가장 먼저 생각하는 거는 교육이잖아요. 그래서 전월세로도 많이 이사를 들어오는 지역인데, 저희가 수년간 겪어본 바에 의하면 십이월 달부터 이월 달 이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시월, 뭐 빠르면 구월경부터, 어, 부동산에 미리 연락을 하셔서 좀 친분을 쌓아놓고 이런 것도 대치동에 입성할 수 있는 좋은 팁이 될 것 같아요. 아파트 중개는 제가 해보니까 아파트 거래를 많이 해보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공인중개사 이전에 투자가로서 먼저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거래를 중개사 입장이 아니라 투자자 입장으로 거래를 많이 해봤고, 그래서 부동산을 가장 잘 아는 투자자이면서 또 공인중개사 역할을 하고 있는 저희 이화부동산하고 거래를 하시게 된다면, 어, 성공적인 투자의 시작이 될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